くらい, ぐらい입니다. 공부를 하시다 보면 くらい도 마주할 것이고 ぐらい도 마주할 거예요. 이걸 어떻게 구분하나 어, 궁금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보세요. くらい, ぐらい 현대문법에서는 구분하지 않아요. 과거에는 구분을 했는데 현대문법에서는 구분하지 않기에 여러분 편한 거 아무거나 쓰시면 돼요. 자, 과거의 어, 문법 구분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참고로만 알아두시고요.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이 くらい가 편하면 くらい, ぐらい가 편하면 ぐらい 아무거나 쓰셔도 됩니다. 자, 체언에는 ぐらい를 썼던 과거의 문법 규칙이 있었어요. 체언이라고 하면 명사, 대명사, 수사에는 ぐらい가 왔어요. 땡땡이 있었는데, 자, この, その, あの, どの 지시대명사라고 하죠. 이것 뒤에는 くらい가 왔어요. 그래서 このくらい 이 정도 누구나 알잖아 할 때 このくらい, そのくらい, あのくらい, どのくらい 해서 지시대명사에는 くらい가 왔었어요. 용언 조동사에는 아무거나 왔어요. ぐらい도 되고 くらい도 되었어요. 용언이라고 하면 동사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나름의 어, 법칙이 있었지만 현대에는 쓰지 않는다. 그래서 여러분은 아무거나 편한 걸로 하시면 됩니다. 자, 접속은요. 명사, 이형용사, 나형용사, 동사 모두에 올 수가 있어요. くらい, ぐらい 구분 안 한다라고 했어요. 저도 어, 제 마음대로 붙여 놓은 거예요. いちじかんぐらい, 아, 이렇게 명사에 접속할 수 있구나. 한 시간 정도. 痛いくらい, 자, 이 형용사에 접속했죠. 아플 정도로. 元気なくらい, 나 형용사 이렇게 なくらい의 형태입니다. 元気なくらい. 자, 동사도요. 痛くなる, なる, 아파지다. なる가 동사죠. 동사 뒤에 이렇게 くらい가 왔어요. 痛くなる, 아파지다, 아파질 정도. 자, 다시 읽어볼게요. いちじかんぐらい, 痛いくらい, 元気なくらい, 痛くなるくらい. くらい는 네 가지의 용법으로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지만 공부를 하는 여러분의 입장에서는 해석이 되면 돼요. 이렇게 구분한 이유는 아, 이렇게 구분할 수 있어요. 이해할 때 도움이 되세요. 라는 뜻이지 이 용법 네 가지를 막 외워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자, 양이에요. いちじかんぐらい, 한 시간 정도, 두 시간 정도 이렇게 양을 나타낼 수 있고요. 정도, 목이 아플 정도라고 해서 喉が痛いくらい. 자, 喉, 목, 痛い 아프다. 목이 아플 정도로 고함을 질렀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때 어, 정도를 나타낼 수 있다. 그 다음 挨拶ぐらい 한정이라고 해서 최소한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인사 정도는 할 수 있잖아. 挨拶ぐらい. 그리고 비난할 때 어, 이미 문장 자체에서 화가 나 있어요. 遅れるなら連絡ぐらいは. 어, 遅れる 늦다. なら는 뭐뭐라면, 늦는다면, 즉 늦으면 연락 정도는 할 수 있잖아. 이렇게 상대를 비난할 때 쓰는 용법이에요. 이렇게 구분할 수 있고 여러분의 입장에서는 해석만 되면 넘어가면 됩니다. 자, いちじかんぐらい,喉が痛いくらい,挨拶ぐらい,遅れるなら連絡ぐらいは. 자, 그러면 이렇게 용법을 네 가지로 나눴으니까 이거에 따라서 제가 정리를 했어요. 자, 여러분의 입장에서는 해석만 되면 넘어가면 됩니다. 자, 양이고요. 대강의 분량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삼만 엔 정도 든다. 두 시간 정도 공부했다 라고 해서 대강의 양입니다. 食費は毎月さんまん円くらいかかる. 자, くらい 해도 되고 ぐらい 해도 됩니다. 食費は毎月さんまん円くらいかかる.食費, 식비는 毎月 매달이라고 할 때 毎月라고 있습니다. 毎月さんまん円くらい, 삼만 엔 정도. かかる,かかる 비용, 시간이 들다, 걸리다 라고 할 때 かかる 동사입니다. 그래서 さんまん円くらい, 삼만 엔 정도. 食費は毎月さんまん円くらいかかる。毎日にじかんぐらい勉強した。毎日 매일 にじかんぐらい 두 시간 정도 勉強した 공부했다. 毎日にじかんぐらい勉強した. 자, 정도입니다. 동작 상태의 정도를 구체적으로 비유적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목이 아플 정도로 웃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그리고 울고 싶을 정도로 감동했다. 또는 여기 보시면 스마트폰이 종이와 같은 정도의 두께다. 이렇게 비유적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자, 일 번. 喉が痛くなるぐらい笑った.喉が 목이 아프다라는 이 형용사 痛い,痛くなる 아파지다, 痛くなるぐらい 아파질 정도, 笑った,笑う 웃다, 笑う의 과거형, 笑った 웃었다. 喉が痛くなるぐらい笑った。泣きたいくらい感動した. 자, 울다라는 동사가 泣く,泣きたい、たい가 왔어요. 뭐뭐 하고 싶다. 泣きたい, 울고 싶다. 자, くらい죠. 울고 싶을 정도로 感動した, 감동했다. 이 くらい 정도, 정도로 이렇게까지 해석하셔도 돼요. 泣きたいくらい感動した.
このスマホはちょうど紙と同じぐらいの厚さだ。この이 스마호, 스마트폰은 ちょうど 딱이라는 뜻이에요. 딱紙, 종이, 종이와 同じ 같은이라는 뜻입니다. 同じぐらい 같은 정도의 厚さ 두께, 厚さ다 두께다. このスマホはちょうど紙と同じぐらいの厚さだ. 자, 한정입니다. 최소한으로 한정하는 거죠. 한정, 최소한의 조건을 나타냅니다. 嫌いな人でも会ったら挨拶ぐらいはするようにしている。嫌いな 싫어하는 人でも 사람이라도 でも 뭐뭐라도 会ったらたら 뭐뭐라면 만나다 동사 会う会ったら 만나면 挨拶ぐらいは 인사 정도는 するように 자, ように 뭐예요? 뭐뭐 하도록 するように 하도록 している 하고 있다. 해서 挨拶ぐらい 인사 정도는 적어도 하도록 한다라고 해서 최소한을 나타내었습니다. 嫌いな人でも会ったら挨拶ぐらいはするようにしている。こんな小説ぐらいは子供でも書ける。こんな 이런 小説 소설 ぐらいは 소설 정도는 子供でも 아이라도 書ける 쓰다라는 동사 書く 그것의 가능형 書ける 쓸 수 있다. こんな小説ぐらいは子供でも書ける. 자, 멸시 비난이에요. 상대방에 대한 비난이고 문장 자체에 이미 화가 나 있어요. 이런 건 아이도 알 수 있다. 좀 늦으면 연락이나 해라. 이렇게 해서 문장 자체에서 화가 나 있어요. 그래서 아, 비난이구나 라는 느낌이 옵니다. そんなことぐらい子供でもわかるぞ。そんな 그런こと 것 ぐらい 정도 子供でも 아이라도. 자, わかる는요 알다, 알 수 있다, 알 수 있다라는 가능의 뜻도 있어요. 그리고 ぞ 문장 끝에 ぞ는 강한 주장, 남성어입니다. 그래서 해석에는 반영을 하지 않지만 남성어구나, 강한 주장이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そんなことぐらい子供でもわかるぞ。ちょっと遅れるなら連絡ぐらいしてよ。ちょっと 좀, 뭐 ちょっと가 잠시 이런 뜻이지만 여기선 좀, 遅れる 늦다, なら 뭐뭐라면 遅れるなら 늦는다면 즉 늦으면 連絡ぐらい 연락 정도. 자, 해주세요 라고 할 때 してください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ください를 떼고 して만 쓰면 해줘라는 반말이 됩니다. 連絡ぐらいして 연락 정도 해줘. 그리고 문장 끝에 요는 강조. ちょっと遅れるなら連絡ぐらいしてよ。